고요한 주고 들어갈 때 끊어냅니다.
다시 고요한.
심상민. 자, 심상민의 공을 나상호 강한 압박. 하지만 포항의 스로인을 선언하고 어허.
아, 지금 네, 심상민 선수가 스로인을 던지려고 하는데 안익수 감독이 조금 접촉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바로 이제 주심과 부심을 바라보면서 어필을 했었던 심상민 선수고요.
네.
지금 이제 박병진 주심이 바로 가서 벤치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기성용 어, 주장도 부심에게 어, 이야기를 건네보고 있습니다.
네. 자, 안익수 감독은 서울볼이다.
아, 예.
네.
자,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이제 심상민 선수가 나가는 공.
여기서 이제 심상민 선수가 자꾸 스로인을 하려고 하는데,
자, 안익수 감독 입장에서는 이제 서울의 볼이 아니냐라는 이제 어필과 함께 약간의 좀 접촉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박병진 주심이 어, 안익수 감독에게 옐로 카드를 꺼내 들었었던 모습이었군요. 예. 일단 그대로 포항의 스로인으로 경기가 이어지겠고 다시 서울 던져줍니다.
아, 네. 지금 이 경기가 얼마나 격렬한지.